할렐루야. 오늘 주일 2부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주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여러분이 손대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서가셔서 막혀진 모든 문들을 열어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산상변모 주일이고요. 이번 주 수요일은 사순절을 시작하는 제2 수요일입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교회력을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교회력은 2000년 교회 역사 속에서 예수님 중요한 그 삶과 그리고 가르침들을 1년 365일 달력 안에 담아놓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계속해서 묵상해 왔습니다. 이걸 통해서 교회는 세속적인 명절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설도 있고 또 추석도 있고 그런 전통적인 명절들이 있지만 그런 기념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애를 기념하고 묵상하면서 영적 성장에 도움을 받아왔습니다. 산상변모 주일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셔서 변모하셨던 그런 사건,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죠. 이날은 주현절과 사순절 사이에 위치하고요. 따라서 주현절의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산에 올라가셨을 때 예수님이 눈부신 모습으로 변화하셔서 그곳에서 엘리야와 그리고 모세가 함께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그런 장면이 성경 속에 등장합니다. 교회력에서 산상변모 주일은 주현절을 마무리하고 또 사순절을 시작하는 가장 아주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 변모 사건을 묵상하고 또 다가오는 사순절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은 지난 3주에 이어서 네 번째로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대표적으로 나타난 두 가지 변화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예요? 성령의 은사입니다. 성령의 은사. 그리고 또 오늘 우리가 4주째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오늘 성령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요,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의 열매 보면 오늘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근거로 해서 9가지 열매를 말씀하는데, 오늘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를 기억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우리 자막에 띄워놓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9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이제 자막 없이 우리 한번 해볼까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네, 잘하셨습니다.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근거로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시리즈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네 번째 열매로서 오래 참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할 텐데요. 제가 퀴즈 하나를 드리려고 해요. 외국 관광지에 가면 외국 상인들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때 한국말을 하는 가장 대표적인 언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죠? 빨리빨리라는 말입니다. 빨리빨리. 그래서 뭔가 어투는 한국 사람의 어투는 아닌데 어디선가 한국말, 익숙한 한국말이 들려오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물론 이 빨리빨리라고 하는 정신이 우리나라가 전쟁을 이제 딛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는 그런 원동력이 된 것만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느긋함이 없어졌어요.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정신없이 서두르는 것이 마치 하나의 체질처럼 되어버렸어요. 인내할 줄 모르고 매사를 너무 급하게 서두르고 조급해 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눈앞에 이익을 취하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에 참지 못하고 남을 공격하는 그런 일들도 서슴지 않습니다. 또 욱하는 그 성질 때문에 폭력을 일삼고 심지어는 살인까지 벌어지는 예도 허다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과 인내라고 하는 이 덕목은 우리 사회에 너무나도 절실하게 필요한 덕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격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죠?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 학생 시절에 책상 앞에 붙여놓고 열심히 공부하고자 이제 이 내용을 붙여놓고 이제 공부하기도 하곤 했는데, 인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공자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PPT에 있는 걸 같이 읽어볼까요? 천자가 참으면 나라에 해가 없고, 제후가 참으면 큰 나라를 이룩하고, 관리가 참으면 그 지위가 올라가고, 형제가 참으면 집안이 부귀해지고, 부부가 참으면 일생을 해로할 수 있고, 친구끼리 참으면 우정이라는 이름이 없어지지 않으며, 자신이 참으면 재앙과 해로움이 없을 것이다. 공자는 우리 동양 사상에 있어서 중요한 인물이죠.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 공자가 오늘 여기에 보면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아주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인내, 오래 참음을 성령의 네 번째 열매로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인내라고 하는 이 말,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이 말을요, 오늘 이 본문 속에 헬라어 원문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마크로트미아라고 나와요. 마크로트미아. 이건 자기를 억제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보면 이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죠. 사랑장. 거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럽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여기에 쓰인 게 마크로트미아, 오늘 성령의 열매에서 쓰인 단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 헬라어 마크로트미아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히브리어로 에레크 아파임이라고 표현합니다. 에렉 아파임. 이 에렉 아파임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요, 아주 재미있게도 코가 길다라는 뜻이에요. 코가 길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구약 성경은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코가 긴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재미있죠? 히브리인들은요, 분노가 타오르는 곳이 바로 이 콧구멍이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화가 나면 어떻게 해요? 흥분하면 막 호흡이 거칠어지죠. 그리고 급기야는 콧구멍이 막 실룩실룩대고 겨울철에는 하얀 김이 모락모락 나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코가 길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 분노를 표출하는 이 통로가 길어서 그 분노를 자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언어를 연구하다 보면요, 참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이거는요, 영혼의 긴 호흡을 의미합니다. 화가 나면 깊이 숨을 들이쉬고 참으라 라고 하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러한 성경의 말씀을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당시 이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 아닙니까? 그리고 당시 사회는 팔레스타인뿐만 아니라 지중해 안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이 헬라의 문화권 아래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당시 살던 1세기 그리스 사람들, 이 그리스 사람들이 바로 헬라 사람들이고 헬라 언어를 쓰지 않습니까? 이 그리스 사람들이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거를요, 오늘날처럼 미덕으로 여기지를 않았습니다. 오늘날은 오래 참고 인내하고 그러면 참 그게 좋은 거다라고 조금 전에 공자의 가르침을 통해서도 봤듯이 우리는 미덕으로 보지 않습니까? 근데 당시 1세기 그리스인들은 이 오래 참음을 미덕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걸 뭘로 봤냐면 약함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은요, 어떤 모욕이나 손해도 참지 않는 게 큰 자랑거리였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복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오늘 이 갈라디아서에 있는 이 말씀은 당대에 지금 그리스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오래 참으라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복수를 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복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오늘은 우리의 정서와 이 말이 맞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당시 1세기 그리스인들은 이것을 받아들일 때 왜? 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그리스 사람들은 이 오래 참음을 약함으로 이렇게 여겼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이 그들이 생각하는 약함이 사실은 가장 강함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약함이 아니라 그것이 가장 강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믿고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오래 참으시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났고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죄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지 않고 오래 참으시지 않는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오래 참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셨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예수님도 오래 참는 그런 인내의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욕하고 침을 뱉고, 그리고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대할 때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공격하고 자신을 찌르고 자신을 못 박고 자신을 모욕하는 그들을 향해서 길이 참는 삶을 친히 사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사는 거죠. 세 번째는요, 성령님께서 바로 그 예수님의 삶대로 우리로 살아가라고 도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오신다고 한다면 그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맺혀져서 오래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열매가 바로 그래서 오래 참음입니다. 이 명령은요, 사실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절실한 그런 말씀이고 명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분노 조절 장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분노 조절 장애. 우리 사회의 화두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분노라는 것은요, 사람이 불합리한 상황에 처했을 때 원초적으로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꼭 필요한 감정 표현이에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아주 작은 자극에도 지나치게 분노를 느끼거나 그 분노를 쉽게 가라앉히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disorder, 병이에요. 분노 조절 장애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젊은 분들 영화 좋아하시는 것 가운데 보면 헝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유명한 할리우드 여배우 제니퍼 로렌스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이 제니퍼 로렌스도요, 학창시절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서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라고 해요. 천재 음악가인 모차르트와 빈센트 반 고흐도 화가 나면 그 분노를 절제하지를 못했다고 그래요. 또 정보통신의 혁명을 이룬 천재 스티브 잡스 역시 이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에피소드까지 있느냐면 직원들 사이에서 금기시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잡스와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잡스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직원을 만나면 생각지 않은 질문을, 엉뚱한 질문을 하곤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본인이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으면 막 화를 내면서 그 직원을 그날로 해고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그 직원들 가운데에는 스티브 잡스가 출근했으면 차라리 계단을 이용하는 게 낫다 <laughs> 생각해서 계단을 이용했었던 사람들이 많다라고 할 정도예요. 잡스가 얼마나 성격이 불같은지 경쟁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핵전쟁도 불사하겠다, 이렇게까지 폭언을 일삼고요. 대통령 앞에서도 사소한 말로 화를 냈을 정도라고 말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런 분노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지 않은지 여러분 아십니까? 미국 워싱턴 대학 심리학 교수고 정신의학자였었던 엘마 알 게이츠라고 하는 분이 감정 분석 실험을 했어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인간의 숨결 있잖아요. 인간의 숨결은 눈에 보이지 않죠. 하지만 이거를 시험관에 넣고 액체 공기로 냉각시키면 거기에 침전물이 생긴대요. 그러면 이 침전물은 사람의 그 감정의 변화에 따라서 놀랍게도 색깔이 다르다는 거예요. 화를 내면 밤색으로 변하고요. 고통과 슬픔의 상태에서는 회색으로 변하고 또 후회할 때는 복숭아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중에 분노, 밤색으로 변한 이 분노의 침전물을 가지고 실험용 쥐, 흰색 쥐한테에게 주사를 하면요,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죽는다고 그래요. 이 실험을 통해서 엘마 게이츠가 얻은 결론이 뭐냐면, 화를 낼 때 사람 몸 안에 독소가 생기고 이 독소는 의학적으로는 측정하기 어려운 무서운 독을 지닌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한 사람이 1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 80명을 죽일 수 있는 독소가 나온대요. 그러니 이 분노가 지속될 경우 여러분, 우리 몸에 얼마나 해롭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십시오. 계속해서 화내고 분노하고 그러면서 지내요.
2022년 3월 16일 오후 9시 46분쯤 서울 지하철 9호선에서 20대 여성이 60대 남성을 휴대폰 모서리로 여러 차례를 내리쳤었던, 모욕했었던 그 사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사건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는데요. 이후 법적 절차가 진행됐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결국 1년 징역형을 선고받고 2023년 3월 25일에 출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뿐입니까? 2015년 10월 16일 인천의 한 대형 백화점에서요, 여성 고객 한 명이 자기가 구입했었던 귀금속의 무상수리를 요구하면서 1시간가량을 거기서 항의를 했다는 거예요. 점원 2명을 무릎 꿇리고 사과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다는 거죠. 또 2024년 9월 10일 부산 진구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는요, 60대 경비원이 주민 간의 그 다툼을 말리다가 20대 남성에게 폭행을 당해서 뇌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9일 후 9월 19일 결국 숨졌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인내하지 못하고 오래 참지 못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 시대의 문제들이 뭘까요? 다 참지 못하는 것 때문입니다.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인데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발생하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부부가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 때에는 정말 죽고 못 살죠. 1년 기간 동안, 2년 기간 동안 잘 이렇게 지내다가 제 권태기가 옵니다. 근데 사실 이 권태기가 오는 거는요, 사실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뭐 대학 심리학부에서 남학생 남녀, 대학생 남녀 7쌍을 대상으로 해서 사랑의 지속 기간과 열정을 연구했어요. 처음에는 서로 떨어지기 싫어가지고 밤낮 붙어 다니다가 100일이 지나고 6개월이 지나서 이 사랑의 열정들이 서서히 이제 식어갑니다. 2년 후 6쌍은 결별하고요, 한 쌍만 연인관계를 유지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결과 같지만 사실 평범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심리적으로 이 사랑의 열정, 이 기간이 아무리 길어도 2년을 넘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유효기간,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하고 권태기가 오고 갈등이 오면 대책 없이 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결혼이라는 것은 잠시 끓는 그런 냄비 뚜껑 같은 그런 사랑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결혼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서로의 일생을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을 책임감 있게 지켜나가는 겁니다. 사랑이 식는 거는요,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때로는 자식 때문에 참고, 때로는 둘 사이의 약속 때문에 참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섭리 때문에 참고, 이렇게 참고 인내하면서 가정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건강한 가정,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라도 우리 사회에 이 오래 참음이 필요해요. 성경의 오래 참음의 대명사를 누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욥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욥은 여러분이 잘 알듯이 가혹한 시련을 견뎌냈었던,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냈었던 그런 인물이죠. 구약에서는 노아, 다니엘과 함께 의인의 전형으로 꼽혔었는데, 욥기는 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여러분, 여기서 온전하고라는 말이 있었죠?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도덕 윤리적인 측면에서 일절 흠이 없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흠 없는 사람 앞에 정말 어려운 시련이 닥친 거예요. 아들, 딸, 자식들이 한날 한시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가축과 노비들이요, 몰살당했어요. 온몸에 피부병이 나서 진물이 줄줄 흐르고 가려워서 견디지 못하고 기와장을 가지고 몸을 박박 긁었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보면서 아내였었던 이 부인도 욥을 저주하면서 가출을 해버렸어요. 아니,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가 없습니다. 욥의 고난은요, 결과적으로 보면 욥이 신앙의 거인으로 성장하는데 그 목적이 있어요. 욥이 이 시련을 견뎌내고 도달하는 그 종착점, 그 종착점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욥을 이제 축복하시되 갑절의 축복으로 축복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는 욥이 고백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욥기 42장 5절에 있는 고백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이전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에게 듣기만 했어요. 그분이 누군지, 그분이 어떤 분인지 사실 자신의 삶 속에서는 체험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고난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욥은 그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오늘 고백을 하는 거죠. 내가 주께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제가 직접 주를 뵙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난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단련시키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정금같이 만드시기 위한 과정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갑절로 축복하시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 고난의 과정들을 잘 이겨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이요, 25년의 긴 세월을 참고 인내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허락해 주셨죠. 요셉은 보디발의 가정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 시련 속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애굽의 총리로 삼으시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이제 그 형제들, 그 모든 가족들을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죠. 모세를 볼까요? 모세는 40년 동안을 미디안 광야에서 떠도는 목자처럼 그렇게 혹독한 세월을 보냅니다. 그 세월을 보내고 나서 하나님은 모세를 들으셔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삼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시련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일들은 거의 없어요. 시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을 단련하시고 여러분을 정금 같은 믿음으로 만드시고 여러분을 위대하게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역시 주님께서 주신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여러분 잘 인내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 참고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나를 어떻게 축복하시려고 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큰 믿음으로 나를 정금같이 준비시키려고 하시는 것인가? 오히려 그 기대 속에서 참고 인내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래 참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이 이 시대 속에 정말 쉽게 분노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어지고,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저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직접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참고 견디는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신, 죽음의 권세를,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너희가 고난 중에 있으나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담대하게 어려움 속에서도 오래 참으시면서 승리하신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